검찰청에 또 벌건 윤석열이부터 검찰총장이라는 저 벌건 사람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문재인 대통령이 신영복 선생을 가장 존경하는 사상가라면 확실하게 김일성주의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건국 70주년은 행사 못하겠다. 건국은 지금 1948년 8월 15일이 아니다. 1919년이다. 이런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1919년은 일제 식민지 시대인데 무슨 나라가 있어요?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을 했지. 나라가 있는데 뭐하러 독립운동? 어디라고 와가지고 말이야. 나보고 왜 가자 그래? 내가 김문수인데 왜 가자 그러냐고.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고 말이야. 내가 국회의원 세 번 해서. 젊음을 서로 뜨겁게 사랑할 줄 알고 또 애도 낳아서 키울 줄 알아야지. 개를 안고 다니는 것이 어떻게 행복이지? 그건 불가피할 때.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우리한테 좋아야 돼.
문재인 대통령이 건국 70주년은 행사 못하겠다. 건국은 1948년 8월 15일이 아니라 1919년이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1919년은 일제 식민지 시대인데 무슨 나라가 있느냐? 나라가 없으니까 독립운동을 했지.
그건 뭐 같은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일제 강점기에 살았던 우리 선조들은 국적이 일본입니까?
나라가 다 뺏겨서 일본으로 강제로 다 편입이 된 거죠.
그러면 저의 부모님, 후보자의 부모님, 일제치하의 국적이 일본입니까?
일본이지, 그걸 모르십니까? 아니, 일제시대 때 일본, 우리나라 사람들이 무슨 말씀을 하세요?
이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이게 지금?
아니, 일제시대 때
우리 선조들이 전부 다 일본 국적이었다고요?
그럼 우리나라 국적이 전부 한국입니까? 무슨 말씀?
그걸 어떻게 인정하는 사람이 국무위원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인정은 무슨 인정이에요? 상식적인 이야기를 해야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시면 안 되죠.
김구 선생 국적이 뭡니까?
김구 선생 국적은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중국에서 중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야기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국사학자들이 다 연구해 놓은 게 있습니다.
비겁하다 생각합니다. 일제시대 우리 선조들 국적은, 일제시대 우리 선조들 국적은 뭡니까?
이 부분은요, 의원님 제가 보시지만 이 부분은 국사학계에서도 연구가 다 돼 있고 전부 학계에서도 연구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답하세요. 그냥 즉답하세요. 국적이 뭡니까? 우리 선조들.
그 부분에 대해서 의원님이 물으시는 내용이 일단은 우리 학계에서도 연구돼 있고 다 정리가 다 돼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미 국회에서 여러 번 답변을 드렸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을, 네.
일본이라고 했죠?